오늘은 2.5 버전에 시작할 뉴비들을 위해서 리세마라 및 간단 가이드를 준비했습니다. 참고로 뉴비면서 무소과금 대상입니다. 현재 리버스 신캐는 전부 성능캐이니까 돈 많은 흑우 뉴비라면은 그냥 다 뽑으면 문제 해결입니다. 정말로 기본적인 뉴비 가이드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만든 영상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시작하는 뉴비를 세 가지로 나누겠습니다. 스토리만 보면 상관이 없는 맨땅계 뉴비, 리세 정도만 해보고 일단 간을 볼 손리세 뉴비, 리세계를 구입해서 빡세게 시작할 리세계 뉴비. 일단 스토리만 보면 상관이 없는 맨땅계 뉴비 같은 경우에는 그냥 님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리버스 특유의 분위기나 스토리를 보려고 하신 거면은 그냥 꼴리는 캐릭터 뽑고 행복 리버스 하는 게 맞아요. 대신 커뮤니티나 유튜브는 좀 지양하세요. 스팀 싱글게임 즐기듯이 이 게임을 좀 즐겼으면 합니다. 그리고 요즘 신캐가 워낙 강력하기 때문에 빗속의 공상이라는 이 최종 컨텐츠를 제외하면은 웬만한 모든 컨텐츠는 쭉쭉 밀릴 겁니다. 즐겨 하시다가 최종 컨텐츠에도 좀 관심이 생긴다 하면은 관련 정보를 찾으면서 그때부터 파티를 조정하면 되는데 다만 그때부터는 꼬운 순간들이 오기 시작할 겁니다. 리세 정도만 해보고 일단 간을 볼 손리세 뉴비는 2.5 버전 기준 리세마라 방법부터 설명을 드리고 갈게요. 일단 PC 클라이언트에서는 게스트로 진행이 안 되기 때문에 모바일이라든지 앱 플레이어를 이용해서 게스트로 진행을 해야 합니다. 스토리를 대충 보다 보면은 소네트를 뽑은 이후 우편에 들어가면 호수의 물결에서 10뽑이 가능한 파란색의 모노로그와 좌측 위에 있는 이벤트 봄날의 우레 페이지를 통해서 양월 픽업에서 10뽑이 가능한 노란색 모노로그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가장 베스트는 해당 재화를 이용해서 양월과 피클즈를 모두 뽑는 것이지만 이러면은 리세 난이도가 엄청 올라가기 때문에 일단은 양월만 뽑았다면은 진행을 해도 됩니다. 그 다음은 이 영상을 참고하면서 쭉 진행을 하면 되겠습니다. 리세계를 구입해서 빡세기 시작할 리세계 뉴비는 일단 리세계를 구매해야 할 건데 안조날라, 플러터 페이지, 파트2가 있는 리세계를 우선으로 구매하면 되는데 제가 대충 찾아봤을 때는 이런 계정이 사실상 거의 없었습니다. 때문에 안조날라는 고정을 하고 최대한 둘 중에 하나가 있는 계정을 구하시거나 아니면 모큐리아, 카카니아, 빌라, 로페라 같이 고명성이 좋은 서포터들이 있는 계정으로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목표를 하나 정해드리겠습니다. 광산 캐릭터를 사용하지 않고 2파티, 추후 3파티까지 만들기. 리버스에는 이제 9캐릭터의 성능을 올려주는 광상이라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시대에 뒤떨어진 퇴물 캐릭터를 1tier 내지 0tier급으로 만들어주는 좋은 시스템이긴 하지만은 여러분은 해당 캐릭터가 없을 뿐더러 광상에 필요한 재화가 만만치 않기 때문에 여러분은 최대한 신캐와 5성 캐릭터를 이용해서 3개의 파티를 만들 필요가 있습니다. 다만 이게 쉬운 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빗방울을 정기적으로 수급할 수가 있는 가상목류 컨텐츠에서 사용할 두 파티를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픽업캐 중에서는 2.5 버전 한정캐인 양월, 2.6 버전 전반 캐릭터인 레콜레타, 2.7 버전 전반 캐릭터 히사베스, 2.7 버전 후반 캐릭터 키페리나 이 정도를 뽑고 가는 걸 추천드리고요. 여유가 없거나 안조날라라는 캐릭터가 있다면은 히사베스를 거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안조날라 리세계 기준으로 가성비 좋게 파티를 좀 짜보자면은 양월, 안조날라, 로렐라이, 예니세이 이런 식으로 짜서 초반 스토리를 진행을 하면 되는데 로렐라이 같은 경우에는 로그라이크 컨텐츠를 통해서 얻을 수가 있고 예니세이는 출석 3일차에 주는 소원을 담은 병에서 선택이 가능합니다. 추후 2.6 버전에서 레콜레타를 뽑으면서 5성풀이 조금 여유가 생기면은 레콜레타, 네임데이, 콤블룸, 벌룬파티 이런 식으로 이 파티를 짜면 되고요. 만약에 좋은 육성 서포터들이 따로 있다면은 대체해서 넣으시면 되겠죠. 이 이후에는 빗속의 공상에서 광상 재료들을 조금씩 모아서 2.7 버전에 뿌리는 육성 선택권에서 멜라니아를 받은 뒤에 광상을 해준다면은 멜라니아를 네임데이 자리에 놓고 네임데이는 히사베스의 파티에 넣으면서 새 파티까지도 각을 보는 방법도 있겠죠. 다음은 이제 개인적으로 뉴비한테 해주고 싶은 말인데 제발 천천히 하세요. 여러분이 뭐 리세계를 엄청 좋은 걸 사서 좋은 캐릭터가 많다고 해도 해당 캐릭터의 육성을 다 맞춰야 가상목류 같은 컨텐츠를 클리어 가능한데 리버스는 육성 재화를 많이 주는 편이 아닙니다. 한 달에 잘해야 2명에서 3명 정도의 캐릭터를 육성 가능하기 때문에 당장 특정 스테이지나 컨텐츠가 안 깨진다고 급하게 생각하실 거 하나도 없고요. 최대한 장기적으로 보시고 1캐만 꾸준히 해도 반응 갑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